경찰 무전에서 All units evacuate Florence and Normandy라는 명령이 나왔어요.
아, 철수를 하라고요?
예, 철수를 하라는 명령이 나왔어요. 동시에 제 자동차로 벽돌하고 맥주병이 날아오는 거예요. 주변에는 벌써 이미 몇 차들 운전자들이 폭행당하고 차들이 멈춰 있고.
두렵진 않으셨나요?
기자의 책임 중에 하나는 뉴스의 부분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한인들 피해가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더 컸던 건가요?
그렇죠. 그 UC 리버사이드 장태한 교수께서 연구한 걸 제가 봤는데 92년 LA 폭동이 미국 역사상 가장 파괴가 큰 폭동이었는데 피해의 절반 정도를 미주 한인들이 당했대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 때문에 발화가 된 건가요?
라드니 킹이라는 운전자가 여러 경찰관한테 두들겨 맞는 장면을 우연하게 그걸 찍었어요. 그 비디오 테이프가 지역 방송에서 방송되면서 많은 흑인들이 분노를 다들 같이 느꼈는데 문제는 4명의 경관이 유죄 판결을 받지 않고 그날 풀려났을 때 분노가 폭발한 것이죠. 92년도 LA 폭동이 났을 때 그 1년 전에 그 teenager 여학생이 오렌지 주스 훔쳐가려고 하다가 주인이 자기 방어하면서 쏜 총에 맞아서 죽었는데 그 사건은 두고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굉장히 자극적으로 헤드라인이 뽑혀서 보도가 됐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렌지 주스 한 병 때문에 손님을 쏘아서 죽였다. 그런 자극적인 헤드라인. 예. 또 그것을 소위 항의할 만한 정치력의 부재. 사실 주류 백인 사회에서의 기회의 불평등, 또 빈곤, 그런 아주 깊숙한 문제들을 느닷없이 흑인 동네에서 주류 팔고 편의점 운영하던 한인들한테 그 책임을 덤탱이 씌운 그러한 결과가 돼버린 거죠. 4월 29일 날 오후 한 4시쯤에 경찰 무전에서 All units evacuate Florence and Normandy 라는 명령이 나왔어요.
아, 철수를 하라고요?
예, 철수하라는 명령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란 것이 경찰이 들어가야 되는데 거꾸로 철수하라는 명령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 제가 직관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겠구나. 마침 저희 신문사 기자 중에 한 사람이 거기를 취재하다가 상황이 심해지고 있다고 자기 좀 누가 와서 데려다 달라 해서 제가 거기를 들어갔는데 제가 그 교차로를 진입함과 동시에 제 자동차로 벽돌하고 맥주병이 날아오는 거예요.
예, 주변에는 벌써 이미 몇 차들 운전자들이 폭행당하고 차들이 멈춰 있고, 그래서 저는 창문을 올리고 문 잠그고 중앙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해가지고 기자 구해가지고 신문사로 돌아왔는데, 그러고 나서 경찰들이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미 뭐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이었나 보네요.
그렇죠.
아,
근데 그날 저녁에 LAPD 경찰국장 데럴 게이츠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자기 선거자금 모금 파티를 거기에 가 있고, 경찰들은 자기네들이 폭동 해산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철수해 버렸고, 근데 철수해가지고 어디 갔냐? 더 이상의 백인 밀집 지역으로 폭도들이 못 들어오게 막고 2, 3일을 그렇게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이 데모대들이 흑인 밀집 지역에서 한인타운까지 밤사이에 계속 방화를 해오는 거죠. 우주에 떠 있는 저기 International Space Station, 거기에서도 곳곳으로 퍼지는 불 나는 것이 이 관측이 될 만큼 확산이 된 겁니다. 5월 첫 번째 주는 미국의 텔레비전 방송국들이 이 시청률을 측정받는 주입니다. 1년 내내 광고비가 책정이 돼요. 경찰이 빠지고 텔레비전 카메라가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텔레비 보고 나와서 많이 물건을 훔쳐간 거예요. 그런 상황을 갖다가 또 생중계를 하는 거예요, 텔레비에서는. 그래서 주류 언론이 가지고 있는 책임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폭동이 더 확산되고 또 걷잡을 수 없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한국말 하는 라디오가 있었어요. 라디오 코리아, FM 서울. 거기에 이제 교민들이 전화를 해서 내 가게에 폭도들이 쳐들어오고 있다, 도와줘라. 그러니까 이제 청년단이 조직을 했어요. 라디오 방송국에서 나오는 주소로 가서 가게를 보호해주는 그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경단이 꾸려졌던 거군요.
예, 예. 아주 자연스럽게. 청년단 소속 아니어도 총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총 가지고 나와서 가게들을 지키러 나왔어요. 예, 경찰이 없으니까.
매 순간 일촉즉발의 상황이셨을 것 같은데 잊혀지지 않는 일화가 있을까요?
제가 철야 취재를 하고 있는 도중에 느닷없이 총소리가 엄청 많이 났어요. 길 코너인데 거기에 한인 청년 4명이 총 맞아서 쓰러져 있는 거예요. 이 한인 청년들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가게로 가는 도중에 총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재성 군이라고 에드워드 리라는 학생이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돌아가셨고, 그래서 목숨을 잃은 이재성 군은 3대 독자인데 그 집안의 대가 끊겼습니다.
부모님 마음이 어떠셨을까 싶네요. 당시 현장에 계셨고 그 보도 사진을 촬영을 하셨던 거죠, 그러면?
네. 그래서 그 장면이 주류 언론을 통해서 나가면서 LA 폭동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진으로 알려지게 되었죠.
한인 사회에서도 크게 동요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사건이 어떻게 작용을 했나요?
큰 충격이었죠. 예. 우선 미주 한인들은 우리하고 흑인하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리는 그런 평화 Peace March를, 평화 행진을 해가지고 10만 명이 넘는 한인들, 지역 주민들, 한인 한국타운을 한번 행진을 했습니다. 예, 그 이후로 경찰들도 들어와서 무장해제하고 폭동 6일 만에 안정이 되었죠. 예.
기자님 이력 중에 퓰리처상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첫 번째 그 상을 LA 폭동 취재권으로 받으셨어요.
저희가 퓰리처 Spot News 상을 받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진으로 그 두 명의 한인 청년이 지게차 뒤에서 총 가지고 슈퍼마켓을 지키고 있는 사진이랑 불타고 있는 건물을 버켓 가지고 불을 끄고 있는 흑인 사진, 그런 사진을 통해서 대표적인 사진으로 저희가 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 셔터를 누르실 때 심경은 어떠셨나요?
포토저널리스트는 사진의 기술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감정적인 해석은 유보하고 우선 철저하게 또 객관적으로 순간이 영원할 수 있는 장면을 기록하는 게 저희들의 목적이거든요.
미주 한인분들께서 굉장히 성숙하게 당시의 사건을 기리고 계시더라고요. 일례로 폭동이라고 칭하지 않고 4.29라고 칭하시던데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
처음에는 폭동이라고 불렀는데 핍박받은 사람들이 주의를 끌려고 하는 시민운동으로 승화가 됐기 때문에 그런 가치 판단을 집어넣지 않은 사건으로 우리 한인들은 4.29라고 부릅니다. 미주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흑인 커뮤니티하고 많은 교류를 갖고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 장학기금도 주기도 하고 이번에도 지금 30주년에서 콘서트도 하면서 그 양쪽 커뮤니티들이 서로 만날 기회를 만들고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록 주류 사회에서는 흑백 갈등을 한인과 흑인 문제인 것처럼 왜곡되게 알려졌지만 이 역사가 지나면서 미국 주류사회의 문제라는 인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어떤 사진을 더 담으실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이렇게.
저는 한국 문화에서 주변 문화들과 차별되는 내용들을 사진으로 기록해서 영어 문화권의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영어 문화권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 젊은 세대들처럼 긴 글을 읽지 않고 사진으로 첫인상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문화 또 세계 유산 그런 내용들을 한번 보면 잊어버리지 못할 우수한 사진으로 기록해서 언어의 장벽이 없이 후세대들이 21세기에 한국에 이런 게 있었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제가 그 콘텐츠를 지금 많이 만들어 놓을 계획입니다.